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3장이죠. 이제 초대교회가 이제 세워져 갑니다. 사도행전도 약간 시간적 순서대로 이제 사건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제 오순절 역사가 일어나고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주일 매일 성경에는 우리가 여러분이 아직 하지 않았지만, 주일의 본문에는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사도들의 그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3,000명이 회개합니다. 3,000명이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교회를 이루는데, 그 교회에서 서로 떡을 떼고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서로 자기 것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없더라라는 걸 통해서 아주 교회가 끈끈하게 교회가 한 몸이 되는, 그래서 교회에서 서로가 한 몸이 됩시다, 서로가 교제합시다 이랬을 때 그건 단순히 모여서 노는 게 아니에요. 교회라는 건 단순히 모여서 노는 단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세상의 모든 풍파와 어려움과 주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사명을 세워갈 때에 하나같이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그것을 헤쳐갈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 교회는 단순히 모여서 친목을 다지는 곳이 아니에요. 교회가 말씀이었고 예수님이었고 그냥 친목을 다지기만 하는 공동체가 되면 그 교회가 아니라 그건 문화생활이죠. 그거는 교회가 아니라 다른 곳에도 많이 있어요. 근데 예수님의 몸된 교회는 이 당시 어땠을까요? 박해와 핍박과 심지어 물질적인 가난까지도 서로가 한 몸이 되어서 해결해주는 그런 공동체였어요. 교회는. 교회는 실질적으로 하나님 나라였어요. 실질적으로 통치가 임하는 곳이었어요. 그런 공동체를 세우는데 그 공동체를 세우는 기반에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우리 그리스도와 그 다음에 그 예수님께서 사도들과 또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성령을 통해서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 미문에서, 미문이라는 말은 뭐냐면 아름다운 문이다. 미가 아름다울 미자예요. 영어로. 그래서 선생님이 이게 확인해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갈 때, 성전의 뜰 안으로 들어갈 때 통과하는 문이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9시쯤이라면 아마 오후 3시예요. 오후 3시. 9시면 유대 시간으로 9시면 이제 오늘 현대 시간으로 오후 3시예요. 왜냐면 새벽 6시에서 9시간이 지났다는 뜻이거든. 새벽 6시가 하루의 시작이니까. 예, 오후 3시쯤이면 사람들이 많이 들락날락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미문을 지납니다. 왜? 이 당시 사람들은 성전에서 기도했으니까요. 그렇죠? 예, 성전에서 기도하려고 이게 모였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 미문의 앉은뱅이를 딱 주목하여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원래 미문에서 뭐 하던 사람이었어요? 구걸하는 사람이에요. 돈을 왜냐면 자기가 스스로 노동을 해서 일을 해서 벌어먹고 살 수가 없는 최경제적 약자였어요. 경제적 약자예요. 사회적인 약자예요. 그래서 딱 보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재밌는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을 하죠? 은과 금이 자기에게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돈이 없다 이 얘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한테 주고자 하는 것은 은과 금이 아니라는 거예요. 앉은뱅이는 은과 금을 원하고 있는데 내가 너에게 줄 것은 은과 금이 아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손을 착 붙잡고 그냥 이렇게 세웁니다. 그랬더니 성령의 능력이 크게 역사해서 기적이죠. 이거는 막 일반적인 원리 아니에요. 따라하면 안 돼요. <laughs> 이거는 은사를 받지 않았는데 <laughs> 나도 믿음으로 해야지 하고 막 이제 아파 죽겠는데 <laughs> 걸어라 이렇게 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거 따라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런 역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딱 했더니 앉은뱅이가 걸었죠. 그래서 성전뜰 안에서 막 찬양합니다. 왜 난리 났죠? 왜냐하면 자기는 구걸했는데 그 다리가 고쳐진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을 향해서 해야 될 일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세상이 요구하는 대로 주는 자가 아니라 그 세상의 이웃들이 정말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게 첫 번째가 뭐 있어요? 예수님의 복음이죠. 실제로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운 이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베드로가 진짜 하고자 했던 일들이 지금 여기서 벌어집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와서 주목하여 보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 아니, 이것들이 신기한 일을 행하네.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하죠? 어째서 너희들이 우리를 주목하여 보느냐? 이게 우리가 막 개인적으로 경건하고 기도를 많이 해서 우리가 이런 일을 한 줄 아느냐? 야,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그분의 힘으로 이 자가 건강해진 것이다 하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님의 복음을 유대인들에 전할 때 먼저 누구를 얘기하죠? 이 그리스도는 누가 영화롭게 하셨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하셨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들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자신의 하나님을 고백할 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해요. 왜? 그 하나님이, 그 야훼가 우리들이 믿고 섬기는 여호와다. 여호와라고 하고 야훼라고도 하죠. 그 하나님인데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너희들이 믿는 그 하나님께서 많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보내겠다고 하신 그 메시아가 너희들이 그토록 기대하고 고대했던 메시아가 이 예수님인데 너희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고 그 예수님을 넘겨주고 바라바, 그러니까 뭐예요? 빌라도가 두 명 중 한 명은 풀어주겠다고 했죠. 명절에. 그러니까 바라바를 풀어줄까 예수를 풀어줄까 했더니 바라바 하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고 바라바가 뭐예요? 바라바는 그 당시 정치범이에요. 정치범. 역사적으로 로마 제국의 반기를 근 정치범이에요. 정치범. 정치범인데 어쨌든 범죄자잖아요.
그 범죄자를 너희들이 살인자를 풀어달라고 하고 너희들이 그토록 기대하고 고대하던 메시아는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다. 근데 괜찮다. 베드로가 요한이 뭐래요? 괜찮대요. 왜? 그 예수님의 수난도 이미 구약에 기록돼 있다. 이미 예고된 대로 수난을 받으셨다. 그리고 예고된 대로 부활하셨고 우리는 그 부활을 보았다. 너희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예수님을 영접해라. 베드로와 요한이 그 얘기했어요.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뭘 할 수 있어요? 은사와 기적을 베풀 때에 그것이 뭘로 이어져요? 복음을 전하고 선교하고 이웃을 섬기는 걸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요즘 성령 얘기하는데 왜 정민아 왜? 왜? 웃어? <laughs> 뭐 재밌는 일 있었어? <laughs> 갑자기 정색을 해. <laughs> 아니 뭐 재밌는 일이 있었나 싶어가지고 표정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그것이 기적을 행하고 그것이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을 때 우리가 느껴야 될 교훈은 중요한 건 성령을 통해서 어떤 열매가 일어나냐. 사람들의 고침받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어떤 성령의 역사 그 현상이 화려하다고 해서 그걸 쫓는 현상이 요즘 성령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 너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치료하는 것보다 치료하고 걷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그것 자체가 마치 더 중요한 것처럼 그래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요한 웨슬리도 절대 그렇게 사역 안 했습니다. 정말 성령의 역사를 일으켰던 요한 웨슬리라든지 D.L. 무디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그 여러 가지 조나단 에드워드라든지 유명한 믿음의 선각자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일으켜 세웠죠. 일으켜 세우고 병고침이 있고 방언을 하고 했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을 통해서 열매가 맺어져야 돼요. 열매가 맺어지고 예수님을 더 닮아가고 이웃을 섬기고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성령의 신령한 은사를 구하라고 고린도전서에 바울도 얘기한 거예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래서 너희들이 사랑이 없으면 천사의 말이라 할지라도 꽹과리와 같다. 아무 의미가 없다. 100만 마디의 방언하는 것보다 한마디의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는 것이 더 낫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 방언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다 양극단으로 치우쳐 있어요. 한쪽은 막 신기한 것만 쫓아가고 한쪽은 그냥 방언이 없대. 그 은사 중단이다. 그런 거 없다. 말씀이면 된다. 아, 말씀이면 되죠. 근데 그 말씀이 신령 은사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양극단으로 치우쳐 있어요. 저도 신학교 가면 진짜 골 때립니다. 진짜. 예, 골 때리는 게 있어요. 공부를 너무 하셨어요, 교수님들. 어쨌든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저도 이것을 보면서 성령의 은사를 구해야겠다.
예수님, 근데 이 은사라는 것은 단순히 초자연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성령의 은사의 정확한 정의는 뭐냐면 내가 노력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모든 것이 은사예요. <clears throat> 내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값없이 얻은 모든 것이 은사예요. 근데 그 은사 중에는 단순히 초자연적인 것만 있지 않고 봉사라든지 믿음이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섬김이라든지 이 모든 것도 은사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은사는 초자연적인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것이 은사예요. 그런 능력이라든지 자질. 내가 노력하지 않고 내가 노력한 것은 그거는 그냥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거긴 해도 은사는 아니에요. 그거는 은사는 아닌데 정확하게 구별하면 은사는 내가 노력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일어나는 변화와 내가 할 수 있게 된 모든 것이 사실 은사예요. 그 중에 초자연적인 것도 있는 거죠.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이웃을 섬겨야겠다. 이웃을 그리고 내가 은사를 행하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을 섬기게 될 때에 내가 주목당하는 일을 최대한 피해야겠다. 특히 말씀과 기도와 지혜의 은사를 받고 나중에 말씀을 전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을 때 설교를 하게 되죠. 설교도 사실은 은사의 영역 중 하나긴 합니다. 근데 조심해야 돼요. 정말. 나도 굉장히 조심해야겠다. 그렇게 적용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신령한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은사를 주시옵소서. 성령의 아름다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방언하게 하여 주시고 통역하게 하여 주시고 예언하게 하여 주시고 사람을 고치게 하여 주시고 섬기게 하여 주시고 봉사의 은사와 믿음의 은사와 사랑의 은사와 지혜와 지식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성령께서 나에게 주셔서 받게 하신 그 은사를 통하여 내가 그것을 나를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상한 짓을 하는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은사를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한량없이 허락하여 주시고 차고 넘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